여러분 안녕하세요. 잡상인입니다. 오늘은 운동화처럼 편한 구두 베스트 2입니다. 많은 편한 브랜드가 있겠지만 제가 가져온 브랜드는 락포트와 콜한입니다. 콜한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했고 먼저 락포트만 간단하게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편한 구두로 맨 먼저 꼽는 브랜드가 락포트인데요. 이 락포트에서 베스트셀러가 이 드레스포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가져온 이 구두는 락포트 드레스포츠2 plain toe라는 제품이고요. 전 미국 대통령 클린턴이 자주 애용했고 1984년에 미국 발의학협회에서 최초로 인증을 받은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신발. 드레스포츠는 이 구두를 신고 마라톤을 뛸 수 있을 정도로 편하다는 모토를 내세우고 있는 구두인데요. 실제로 락포트에서 마라톤을 주최해서 이 구두를 신고 마라톤을 완주하기도 합니다. 정말 신어보면 운동화 같은 구두인데요. 제가 지금 많이 신어서 좀 더러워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언뜻 보면 약간 아재 구두 같기도 합니다. 근데 신어보면은 이걸 상쇄시킬 만큼 편합니다. 그럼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면 EVA 소재의 outsole은 경량성과 충격의 흡수력이 우수하여 발과 다리의 피로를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EVA 소재의 footbed는 각기 다른 발 모양에 최적화된 핏을 구현하며 EVA heel cup은 cushioning이 뛰어나 안정적인 착화감을 지지합니다. Strobel 공법으로 제작되어 발바닥 전면부에 유연성을 제공하고 카라와 설포 부분의 부드러운 가죽 패드는 발목이 닿는 부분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방지합니다. TruTech 기술은 뒤꿈치에 EVA 및 러버 재질을 복합적으로 적용해 충격 흡수에 용이하며 TruTech Plus는 EVA 및 확장성 플라스틱이 복합적으로 적용되어 복원력과 탄력성이 우수합니다. 트루플렉스는 유연성과 탄력성을 증가시킵니다. 또 인솔이 매우 좋은데 오솔라이트로 통기성 좋고 탄력성과 cushioning에 도움을 줍니다. 이 정도만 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락포트가 공홈에서 28만원, 콜한이 공홈에서 29만 9천원입니다. 둘 다 기능성이라 그런지 비쌉니다. 콜한 2포인트가 280g, 락포트가 269g인데 오래 신어서 다른 것도 있고 무게는 락포트가 약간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 콜한은 가죽이 부드러운 한 겹으로 된 것처럼 느껴지고 락포트는 얇은 적당한 두께로 안정감을 줍니다. 이게 콜한이랑 비교해서 그렇지 락포트도 다른 구두와 비교하면 초경량이 매우 얇다고 느껴집니다. 무게 배분이 락포트는 전체적으로 골고루 배분되어 있다고 느껴지고 콜한은 midsole과 outsole 부분에 더 많은 무게가 실린 느낌입니다.
락포트는 언뜻 보면 아재 구두, 콜한은 언뜻 보면 좀 과합니다. 그러나 신어보면 디자인 상쇄시킬 만큼 편합니다. 통기성은 얇은 가죽과 스티치로 인해서 콜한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더 적합하겠네요. 락포트도 다른 구두와 비교해 매우 통기성이 좋습니다. 콜한이 극한이라서 그렇지. 우선 락포트 cushioning이 좀 더 푹신합니다. 거의 비슷하나 좀 더 푹 들어가는 느낌이고 콜한은 푹신하다가 지지해주는 느낌입니다. 정말 계속 신어도 운동화처럼 편하지만 옆에서 보면 콜한은 거의 땅과 평면의 midsole이고 락포트는 약간의 굽높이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콜한은 거의 무릎이 안 아프지만 락포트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이게 찾아내려고 해서 그렇지 다른 구두와 비교하면 천지 차이입니다. 락포트를 처음 신고 이거 운동화 아니야? 라고 느꼈고 메인으로 신을 만큼 매우 편합니다. 두 구두 다 운동화에 쓰이는 소재가 쓰여 운동화급 혹은 그 이상입니다. 총평은 이 구두 두 개를 사서 번갈아 신으면 좋다입니다. 콜한 3-0 구두도 무게를 제외하면은 이 두 개를 장점을 빼서 만든 편한 구두이기 때문에 세 개를 번갈아 가서 신으면 더 좋고요. 두 개 다 오래 신어도 매우 편한 운동화 같은 구두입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걸어 다니는 직장인 등등 분들에게 좋을 것 같고 신고 뛰어도 될 만큼 편합니다. 처음 신자마자 오래된 구두처럼 그 이상으로 편했고요. 좀 더 헤비한 cushioning에 발을 잘 잡아주고 안정적이며 밸런스 있는 구두를 내가 원한다, 가벼우면서, 그럼 락포트 가시면 될 것 같고, 통기성 좋고 부드러운 가죽에 편한 쿠션 지지력이 좋다 그러면은 콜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